아, 오늘은 위기의 순간에서 등장한 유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야곱의 우유부단으로 인해서 야곱의 가솔들에게 닥친 어떤 심각한 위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아들들이 목숨을 걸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곡식들을 어, 천신만고 끝에 구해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기근은 해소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여러분, 그, 어, 야곱, 어, 야곱의 아들들이 가지고 왔던 애굽에서 갖고 왔던 곡식들은 다 소진해 가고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진 상황에서 여러분 입에 풀칠이라도 하려면 다시 애굽으로 내려가서 얼마간의 야, 양식을 가지고 와야 하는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최초에 애굽에 내려가서 곡식을 구하러 갔을 때 애굽 총리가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지 아니하면 절대로 내 얼굴을 다시 못 볼 것이다. 아니, 오히려 너희들에게 큰 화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야곱의 고집 때문에 야곱이 베냐민에게 집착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을 이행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야곱의 아들들은 애굽에서 곡식을 가져올 때 자신들이 지불했던 돈까지도 그냥 갖고 왔기 때문에 애굽 총리에게 대단히 큰 오해를 지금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굽 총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애굽 총리의 오해를 빨리 풀기 위해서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다시 내려가야 했지만, 여러분 그렇게 해도 애굽 총리의 노여움이 풀릴지 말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야곱의 아들들은 지금 베냐민을 데리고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야곱의 고집 때문이죠. 베냐민을 죽이러 가는 것도 아닌데, 모든 가솔들이 살고자 하는 일인데 야곱이 지금 베냐민을 붙잡고 늘어졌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들은 다 소진되어 가고 있고 먹을 것은 다 없어진 상태입니다. 기근은 점점 더 심해져만 가고 애굽 총리의 분노는 더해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등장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이었던 유다였습니다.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유다가 뭐라고 했느냐면, 애굽 총리가 이야기하기를, 지금 이 문제의 본질은 무엇이냐면 애굽 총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애굽 총리가 이르기를 막내 동생이 오지 않으면 만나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만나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애굽 총리와의 약속을 어기게 되면 여러분, 베냐민이 가느냐 못 가느냐의 문제를 넘어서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같은 문제를 두고 야곱의 우유부단함과 그리고 유다의 방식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먹을 것은 없고 가뭄이 점점 더 심해져 간다는 그 문제 앞에 유야무야 대충 본질은 덮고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그런 방식으로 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들들에게 무조건 애굽으로 내려가서 양식을 구해갖고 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안 되면 대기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유다는 먹을 것이 없고 가뭄이 점점 더 심해져가는 상황에서 무작정 애굽으로 간다고 양식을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위기에 봉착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유다는 분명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애굽 총리와의 약속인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막내 아우 베냐민을 데리고 오는 조건으로 양식을 얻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들은 총리와의 약속을 지키지도 못한 상태이고 더군다나 지불했던 돈까지 그냥 가지고 온 상황입니다. 물론 야곱의 입장에서야 막내 아들 베냐민을 자기 품에서 떠나보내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다른 아들들을 사지로 내몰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대충 유야무야 스리슬쩍 넘어갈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일단 가면 어떻게 방법이 나오겠지, 이런 태도로, 이런 안일한 태도로 접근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 유다는 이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베냐민 데리고 가야 한다라는 말을 지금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과 오 절에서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애굽 총리가 베냐민 데리고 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종종 하는 말 중에 은혜롭게 하자, 은혜롭게 넘어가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긍정적으로 보면 다 용서하자, 그의 잘못을 좀 덮어주자, 배려하자, 인정해주자, 뭐 이런 뜻으로 사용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다른 사람의 실수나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적용되는 말이지, 은혜롭게 하자라는 말의 부정적인 용법은 무엇이냐면 좋은 게 좋은 것이니까 대충 넘어가자는 뜻으로 사용될 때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법이고 뭐고 간에 본질이나 원칙 같은 것은 다 뒤로 하고 여러분 지금의 이 복잡한 문제를 외면해 버리자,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미봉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것이고, 여러분 호박에 줄을 긋고 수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 모든 것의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대충 예, 그냥 내가 구원했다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유야무야 스리슬쩍 그렇게 그냥 대충 문제를 호도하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관자이신데 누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원칙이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불순종하면 정녕 죽으리라. 누가 됐든 간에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이고 사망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원칙입니다. 본질입니다. 그 원칙과 본질을 하나님 스스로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마땅히 겪어야 할 그 고난을 예수님에게 짊어지게 하시고, 내가 마땅히 경험해야 할 그 죽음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대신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게 원칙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난주간 두 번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당시에 거드름 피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과 참신앙에 대해서 논쟁을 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들보다 드러내기 위해서 형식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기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종교 지도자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책망하면서 허울뿐인 신앙은 신앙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참된 신앙은 말씀대로 하나님이 세우신 본질대로 하는 것이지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여러분 가짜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은혜로운 것은 말씀대로 하는 것이 가장 은혜로운 것이, 법대로 하는 것이 가장 은혜로운 것입니다. 본질을 알고 그 원칙대로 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의 방법에 가까운 것입니다. 오늘 유다는 문제의 핵심을 바로 직시했습니다. 그 본질대로 원칙대로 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면해 있는 모든 문제들, 여러분 그 문제가 어떤 문제이든 간에 어떻게든 되겠지. 여러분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갈팡질팡하면 문제는 더 꼬이고 복잡해지는 법입니다. 시간이 해, 해결해 주겠지. 그런 일은 없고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힘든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회가 왔을 때 원칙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장 빠른 길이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것이 바로 최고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하나님 우리가 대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칙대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원칙을 알았다면, 본질을 알았다면 본질대로 할 수 있는 담대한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용기가 있어야, 믿음이 있어야 원칙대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칙을 알기 전에 담대하게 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고난주간 두 번째 날을 우리가 보내게 되는데 주님 안에서 이 고난주간을 잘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